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소시지 토마토 슈트. 소시지 이백사십오 그램, 다짐육 백삼십 그램, 월계수잎 한 장, 마늘 다섯 개, 양파 한 개, 파프리카 한 개, 슬라이스 치즈, 파프리카 가루 이 테이블스푼, 페페론치노 다섯 개, 토마토 소스 오백 밀리리터, 물 사백 밀리리터 준비. 마늘은 편썰기 해주세요. 파프리카와 양파, 소시지는 한입 크기로 깍두썰기 해주세요. 대팬을 준비하고 인덕션 십 단으로 설정해서 일 분 동안 가열해주세요. 가열이 끝나면 올리브유를 둘러주세요. 준비한 마늘, 페페론치노, 양파를 넣고 이 분 동안 볶아주세요. 준비한 파프리카와 소금, 후춧가루 약간 뿌리고 일 분 동안 볶아주세요. 준비한 파프리카 가루, 토마토 소스, 물, 월계수잎, 소시지, 다짐육을 넣고 바닥이 눌지 않게 골고루 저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인덕션 십 단에서 끓여주세요. Moisture seal이 생기면 인덕션 오 단 삼십 분으로 설정해주세요. 십오 분 후 뚜껑을 열고 바닥이 눌지 않게 골고루 저어주세요. 다시 뚜껑을 덮고 남은 시간 동안 익혀주세요. 십오 분 후 조리가 끝나면 골고루 저어서 그릇에 담아주세요. 소시지 토마토 슈트 위에 슬라이스 치즈, 파마산 치즈가루 약간, 바질가루 약간 뿌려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